두 번째 편. 자, 이 마지막으로 이렇게 해서 어떻게 되는지를 봐야 되잖아요. 일단 펫시뮬 이 탄까지 만들어요. 일단은. 야, 이거는 안 되겠고요. 짝 띄우면 다시 하고.
육십만 원 받으면 제일 많이 받는 거야.
자, 가자.
그래서 많이 못했다고. 꾸준히 해가지고.
일단 애들한테 줘야 되니까 이거는 이렇게 해가지고 모아가지고 해주겠습니다. <clears throat>
손가락 한 두 개씩 들어가면
듣고 있는 중입니다.
광고씨?
아, 진짜 블루라고 해줘요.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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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ue.
안 봐. 파랑이.
파랑이.
파랑이 깜짝 맞지 파랑이 아셨다 파랑이. <laughs>
애, 애교하세요? 실패작을 어, 만들었습니다. 히히. 짠! 또 만들어줄게요.
아, 열여덟 개.
지금 다이아를 없어지고 있습니다.
아저씨 하나만 더 하고 자. 아저씨가 힘들어하잖아. 그냥 밥 먹지 말고 이걸 할 수 있어. 뺐잖아. 천천히 해도 돼.
일단 애들을 주기 위해서 일단은 엄청 많이 해야 됩니다. 어, 좋아 좋아. 슬슬 넘어가는 중이구만. 행복해요.
보고 있으면 한 십 분?
지금 너무 많이 뽑아가지고 지금 이만큼 벌어, 벌었습니까? 아, 그만 보내!
아, 놀랬다.
그만 보내, 알겠지? 아, 그만 보내! 제발 그만 그만. 고구마 그만.
엄마 먹어.
고구마 고구마. 이거 옛날 건데, 옛날 거만 알아가지고 지금 이 육십삼 퍼센트를 해보겠습니다. <gasps> 이게 되네요. 아, thank you합니다. 이십구 퍼센트 해보겠습니다. 어차피 없어지겠지만. 네, 없어졌습니다. 어, 일단 빨간색을 따따따따따따. 그래서 자, 이제 해드렸습니다. 이만큼 많이 모았네요. 네, 일단 했으니까 가서 이제 퓨즈를 해야겠죠? 퓨즈인가? 아무튼 그걸 해야겠죠? 아, 이거를 다 합쳐야 되는데. 퓨즈를 하기 위해서는 퓨즈를 하기 위한 행복으로 이거 다섯 개 있어야 된다 했는데 여섯 개까지가 필요한 것 같아요. 생각으로는. 아, 야! 이거 하나가 없고요. 이거를 할게요. 이걸 팔십팔 퍼센트 해볼게요. 오, 또 운이 좋아서 됐네요. 어, 또 사십칠 퍼센트지만 없어져라. 응. 됐어요. 사십칠 퍼센트를 넘었어요. 대단한데 이거? 육십삼 퍼센트 해보자. 어, 끼고닥. 일단은 이거를 하기 위해서는 육십삼 퍼센트 제발요, 제발. 안 되겠죠? 역시 그러네요. 에헤. 날렸더니 이제 이거 세 개를 합치러 가봅니다. 그르, 아, 히히, 아야. 어, 공룡이 되었어요. 공룡이 됐는데 괜찮아요. 이 공룡 팬티랑 펫들이랑 음, 이거 하나? 아니야. 이거 히히히히. 이거를 일단은 이 공룡 펫을 애들한테 주도록 할게요. 완성된 게 이거예요. 한번 보세요. <laughs> 왜요? 왜 자꾸 보내요? 오백팔십이. 아, <laughs> 눈사람 귀엽네. <laughs> 와, thank you. 일단은 애들을 거지인 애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저기 가서 그, 그 leaderboard 쪽으로 가서 거지인 애들한테 두 명 하나씩 주도록 할게요. 레전더리 하나랑 줘야겠어요. 으야, 으야, 으야야. 일단은 주려면 보, 봐야 되겠죠? 어? 근데 왜 전부 다 삼 비짜리지? 어, M짜리가 없네? 어? M짜리가 없네. 음, 응? 제트님은 거지가 아닌데? 하이벌, 하이벌, 하이벌 아저씨. 누님 어디감? 사라짐. 일단은 여기 그냥 막, 막 줘볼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해볼게요. 받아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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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기요. 안 줘도 돼요. 받아, 그냥 받아주, 받아주. 음, 그러면 이 정도면 되겠죠? 자, 해주세요. <laughs> 해주세요. 해주세요. 아저씨. 펫 자랑하는 것 같은데요. B짜리는 없을 거요. M짜리만 줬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 제이, 젠장. 젠장을. 저 사람이 이득일 겁니다. 저 사람이 이득일 겁니다. 씨. 여기는 왜 부, 어? A N A N O R 잠깐만요. A N O R A N O R A N 삼십오 초, 삼십이 초, 삼, 아이씨, 삼십, 아니, 이십구, 이십칠, 이십오, 이십사, 이십삼, 이십일. <laughs> 나 뭐 하는 거지? 십칠, 십육, 십사, 십사. 주고 싶은데. <laughs> 주고 싶은데.
자, 되고 있습니다. 찾습니다. 가, 자, 자, 잡아, 해주세요. 얻어, 가져가주세요. 가져가세요. 기다려주세요. 조금만, 좀만 기다려요. 이거 줄게요. 이거, 이걸 줄까? 이거 줘야지, 그냥. 자, 가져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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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고고, 고고, 고고. 오케이! 받았습니다. <laughs> 행복해. <laughs> 초보가, 초보가 행복해지는 겁니다. <laughs> 됐다. 와. 기부 완료! 초보 기부 완료! 안녕하세요. 초보님. 안녕하세요. 알랄랄랄. 제가 준 겁니다. <laughs> 행복하다, 근데. <laughs> 나 진짜 생쇼 하면서 했던 것 같아. 이만큼 있는데 더 줘야 될까? 더 줄까? 더 줄까? 안녕하세요. 와, 랭업 했어요. <laughs> 이야. 와, 멋지다, 멋져. 골드펫. 와. 기다려봐요. 하나 더 줄게요. 하나 더 줄게요. 하나 더 줄게요. 하나 더 줄게요. 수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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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락. 이거 하나 주자. 애긴데. 야, 왜 안 잡혀? 이, 아니, 왜 수락이 안 돼요, 이거. 잠깐만요. 딱, 어, 짜, 짜, 짜. 에야, 이거는 빼고 이걸로 해서 받으세요. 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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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랑. 어? 받아, 그냥. 그냥 받아. 아니야. 노노노. 노노, 노. 노. You free. Free. 몰라, 그냥 막 저거. No, you free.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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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됐습니다. <laughs> 음, 고맙다는 뜻이면 좋겠구만요. <laughs> 오케이. Thanks. 오케이. <laughs> 아, 행복해. 역시 기분은 짱 좋다니까. 초보들한테 어, 도와주는 건 진짜 재밌다니까. 아, 행복해. 해가지고 한, 한 방. 히히히히히. 아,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 방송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일단 방송 끝내야 할 곳에서 찾아보자. 어, 그래, 여기서 끝내지 뭐. 여기서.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이 편 마무리 끝. 안녕. 빠이빠이.